신선한 식재료와 베프하고
건강한 식습관 만들기 아이누리 푸드놀이터.
아이누리 푸드놀이터.
벌써 오늘 식재료를 탐색하고 계시네요.
산만한 편.
네, 오늘 뭔가요?
배요. 왜 꼭지가 밑으로 가게 포장하죠?
어, 그러게요. <laughs> 기관지염을 예방하는 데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아, 저도 어릴 때 감기 걸리면 엄마가 꼭 배숙을 해주셨어요.
처럼 해주시나요? 네.
뜨끈뜨끈하게. 그 뒤로 배를 안 먹게 돼. <laughs> 맛이 없어.
배랑 같이 좀 어울리는 식재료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
짜잔. 첫 번째 재료. 눈을 꼭 감아주시고요. 딱딱한가요? 물렁한가요?
딱딱해요.
크기가 어떤가요?
팔뚝만 해요.
어떤 재료일까요?
무요.
짜잔!
짜잔!
어, 맞았습니다.
무야!
<laughs> 무에는 효소가 있는데 혹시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몇 글자예요?
다섯 글자입니다. 첫 글자는 카.
카시오페아.
<laughs> 카탈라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아!
들어보신 것 같죠? 과학 시간에. 네, 그쵸?
네. 문과여가지고.
두 번째 재료를 한번 붕덩.
아, 이게 뭔지 모르는데 무섭다? 저 이거 알아요.
바로 아시겠어요?
생강.
짜잔.
짜잔!
어, 맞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냄새가 확 올라오죠.
오!
<laughs>
이거 약간 되게 좋은 향인데? 달달한 느낌이 확 나요.
네. 또 아이들이 좀 이 생강을 잘 먹을 수 있으려면 어떻게 좀 먹어볼 수 있을까요?
어, 없어요. 그런 생강을 먹을 때는 단 두 가지. 일.
언제요?
장어 먹을 때, 이.
아, <laughs> 생강 라떼 끓여서 주시면 이제 기관지에도 도움이 되고 따뜻한 우유 먹으면 우리 숙면에도 도움이 되잖아요.
소룡포 먹을 때. 아, 음.
세 번째 재료가 도착했습니다. 어린이가 돼서 한번 혹시 뭔지 알 것 같아요?
올라프 코 같아요. 저는 늙은이라서 알 것 같아요. 도라지?
짜잔!
짜잔! 향이 났어.
도라지. 먹었을 때 도라지는 어떤 맛이 사실 강한가요? 아, 드셔보시는 무슨 맛 나세요?
나무 맛이요.
이 쓴맛은 어떤 성분 때문일까요?
아,
사, 세 글자예요.
사포닌?
어? 맞았습니다. 맞아요. 사포닌이라는 <laughs> 성분이 들어있어요. 배랑 도라지를 같이 물을 끓여가지고 그냥 예, 생수 대신에 먹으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배도라지즙 많이 들어보셨죠?
맞아요. 저희 피비 상품 중에서도 배도라지 주스가 있는데 여기 요렇게 띄워주실래요?
그래서 맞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어떤 컬러가 트렌드다?
화이트.
<laughs> 네.
똑똑해진 기분인데? 하나도 기억나진 않아.
끝.
이 교시 맛있는 오감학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감기에 아주 좋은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김치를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먹는 김치는 좀 다른가요?
좀 달라요. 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배?
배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여러분, 이건 배입니다.
루테올린.
달고 촉촉하고 하얀 배입니다.
기관지염을 예방하는 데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배는 기관지에도 좋고요. 이 아이들, 네, 이런 소개를 제가 원했습니다.
아, 이런 소개.
이 채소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냉장고 냄새.
볼에 있는 양념장이 있어요. 이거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술. 액젓?
어, 맞았어요.
예능 같은 데서 막 다 먹고 액 하잖아요.
어, 도전해보시겠어요?
아니요?
이거는 무엇일까요?
어, 이게 까나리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이게 까나리야. 아무리 봐. 이거 너무 향긋했어.
이게, 이게 매실청인데.
어, 까나리가 이렇게 향긋해.
아니, 그게 제가 왜 그러냐면 아까 제가 세팅을 하면서 옷에 까나리 액젓을 엎었어요.
나 계속 의아했잖아. 예능에서 이걸 못 마신다고?
제가 지금 온몸에 까나리 액젓이 지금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거든요. 좀 나죠?
까나리야.
땀이 나네요. <laughs> 양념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까나리 액젓, 고춧가루, 다진 마늘, 배주스, 매실청. 이제 배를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깍지틀을 이용해서 찍어볼게요.
아, 너무 귀여워.
그쵸?
대박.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우리 이것도 퐁당 같이 넣어줄게요.
아, 기분 좋을 것 같아. 이런 거 이렇게 먹으면.
쪽파가 남아있죠. 이 쪽파를 맨손으로 만진 손으로 무의식적으로 가다가 눈을 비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눈에서 눈물이 나고 난리가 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을 씻기 전까지는 눈이나 얼굴에다가 절대 손을 대지 않는 거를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쪽파랑 대파랑 차이가 뭐예요?
쪽파는 작고 대파는 크죠.
아하.
양념이 잘 밸 수 있게 섞어줄게요.
뭐 진짜 깍두기 같아요.
그쵸? 이제 마무리로 깨를 솔솔솔솔 뿌려서 마무리 지을게요. 그럼 우리 이러면은 배깍두기 완성입니다.
와우. 완성! 뭐지?
어떠셨어요, 오늘?
아니, 그, 그 뭐라 그러, <laughs> 뭐라. 일단 오늘 만든 요 배 깍두기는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진짜 묘한 게 김치거든요? 근데 맵지도 않고 달콤하고 아삭아삭해가지고 애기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제 거 한번 먹어볼게요. 짜요. 야생마켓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